사도행전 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아멘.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이 한 분 계십니다. 최근에 두 달 전에 십삼 개월 된 사랑하는 외손녀를 천국으로 보냈습니다. 에드워드 증후군이란 염색체 장애 때문에 몸의 여러 장기가 고장이 나서 치료받던 중에 그 지역의 병원에 의료 대란으로 인하여 병원을 찾지 못하여 서울에 있는 아산병원으로 가는 도중에 천국으로 갔습니다. 십삼 개월 동안 극심하게 아프다가 천국 간 이 아이, 목사님의 외손녀, 무슨 사명이 있었을까요? 한글은 이 땅에 십삼 개월 살면서 병원에서 인큐베이터에서 십삼 개월 동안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왜 태어나게 하셨을까요? 그것도 극심한 고통 가운데 온 장기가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아니하는 그 어린아이가 코에 호스를 끼고 십삼 개월을 살아야 할 이유가 무엇일까요? 목사님이 외손녀가 이 땅에 온 목적, 사명이 무엇일까를 생각하며 이렇게 글을 적은 것을 보았습니다. 아무것도 못하고 아파서 고난만 겪은 뿐인데 우리 외손녀의 사명이 무엇이었을까? 많은 분들이 기도하도록 한 사명, 여러 가지 시련을 당하는 분들이 위로받는 그런 사명, 할아버지가 목회하는데 큰 에너지를 공급한 사명. 그러니까 우리 외손녀는 남다른 고통의 삶을 통해 어떤 사람이 오래 살면서도 하지 못한 일들을 했다고, 그래서 받을 상이 클 것이라고 쓴 감동적인 글을 읽고 뒤늦게나마 알고 제가 위로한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이 왜 죽을까요?
언제 죽을까요? 너무나 상식적인 질문을 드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언제 죽기는요? 사람이 나이가 들면 죽지요. 병들어 죽지요. 때로는 사고로 죽지요. 그렇게 반문하고 싶을 것입니다. 사람이 죽는 것은 이 땅에서의 생명이 다해서 죽지만 그렇게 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사명이 다 했기 때문에 죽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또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은 아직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이 남아있기 때문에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지요. 착각하지 마십시오. 내 스스로 내 몸을 관리하고 내 건강 관리한다고 오래 사는 것 아닙니다. 오래 산다고 행복한 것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이 땅에 우리를 보내신 그 목적대로 산다는, 그 목적이 무엇인가를 알고 산다는 것이, 그것이 중요한 것이지요. 오늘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불렀는데 저런 삶을 살면 그 아무런 소용이 없는 삶이 되는 것이지요. 절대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상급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잘 깨닫고 그 사명대로 살아내는 복되고 지혜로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울이 그리스도인들 편에 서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보고 유대인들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급기야는 사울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런 때에 사울은 오늘 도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아니, 정확하게 표현하면 주님께서 피할 길을 열어 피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사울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울을 죽이려고 공모하는 유대인들을 이십삼 절에서 보게 되어집니다. 여기 보면 여러 날이 지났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성경 해석학자들은 이 여러 날이 삼 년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주님과의 더 깊은 만남을 위하여 복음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직접 말씀을 듣고 훈련받기 위하여 아라비아 사막으로 가서 삼 년 동안 준비했다고 그렇게 보게 되어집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을 근거하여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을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이 말씀에 따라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은혜 받고 변화받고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즉시로 나가서 유대인들 회당을 찾아다니며 주의 복음을 담대하게 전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더 중요한 것은 지금 그거보다 주님을 더 깊이 만나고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삼 년 동안 철저히 준비하기 위하여 아라비아 광야로 갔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충분히 훈련을 받고 준비해서 나가더라도 일이 순탄하게 풀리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주님께 부르심을 받지 못했던 자거나 아니면 주님께 버림을 받았거나 주님이 함께하지 않는 사람이 아니란 것 또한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충분히 준비해도 이런 일을 당한다면 준비해봐야 소용이 없겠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우리가 충분히 준비해도 소용없는 것이 절대 아니란 말입니다. 바로 이런 일을 만나기 때문에 우리는 충분히 준비해야 되는 것이지요. 충분히 준비하지 않으면 이런 생명의 위협을 만났을 때에 우리는 포기하고 말 것이란 것이지요. 오늘 이십삼 절 하반절을 보면 결국 유대인들이 사울을 죽이려고 공모합니다. 지금 사울은 어떤 상태입니까? 주님을 만났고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아라비아 광야에 가서 삼 년 동안 철저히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즉시로 나가서도 복음을 전했을 때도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왔는데 삼 년 동안 훈련을 받았으니 얼마나 능력이 있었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이제 다메섹으로 돌아와서 복음을 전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열매가 풍성하게 맺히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당장 제일 먼저 그렇게 삼 년 동안 준비하고 왔는데 나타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생명의 위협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사울을 죽이려고 공모했던 사람들, 이 유대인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들은 원래 사울의 동역자였습니다. 사울을 철저히 신뢰하고 지지했던 강력한 후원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사울을 죽이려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제의 동지가 오늘의 원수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그냥 둘 수 없는 것이지요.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후에도 세상이 우리를 이전과 동일하게 대하고 있다면 그것은 뭔가 잘못된 것이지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정말 예수를 믿은 것이 아니든지 아니면 그들이 우리를 유혹하기 위해 거짓으로 속이고 있든지 둘 중 하나겠지요. 중간대는, 중간지대는 있을 수 없습니다. 세상과 화목하게 잘 지내면서 하나님과도 화목하게 잘 지낼 수 있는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편에 서면 하나님과 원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면 세상과 원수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 상황입니다. 사랑 여러분, 이런 때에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서 반듯하게 믿음을 지키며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길을 열어주십니다. 우리가 이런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세상과 타협하며 세상이 주는 유익을 포기하면 당장의 불이익이 주어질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역전시켜서 승리를 주신다는 것을 확실히 믿고 살아가는, 진짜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죽이려고 공모하는 것을 알고 도망가고 있는 사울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 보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졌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사울을 죽이려고 공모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이 사울에게 전달되어 알려졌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이 막으시면 아무리 인간이 머리를 싸매고 공모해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사나 죽으나 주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야 하는 것이죠. 내가 정말 주의 영광을 위해 살면, 이게 주님의 뜻이면 주님이 죽을 고비도 넘기신다는 말씀이 있지요. 사울에게 이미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습니다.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사명이 주어졌지요. 이런 사명 때문에 이렇게 지켜주신 것이지요. 큰 권력과 계략을 가지고 달려들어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자는 절대 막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이 공모했던 사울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이 그 당시 다메섹의 아레다 왕의 고관들이 나를 잡으려고 다메섹성을 지켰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다메섹에 있는 권력의 핵심에 있는 사람들이 지금 밤낮으로 지키고 있었습니다. 공권력이 총동원되었다는 말이죠. 아무리 치밀하게 계획하고 아무리 공권력을 앞세우며 아무리 좋은 방법을 총동원해도 그것으로는 하나님의 계획을 막을 수 없고 하나님의 사람을 막을 수 없다는 것이지요. 지금 사울은 이제 다메섹을 빠져나갈 방법이 없습니다. 아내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안전한 곳은 없습니다. 이런 조그만 도시에 계속 숨어 지낸다는 것은 불가능하지요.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이제 사울은 발각되어 그들 손에 죽을 위기에 놓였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으로 오늘 사울에게 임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십오 절을 보십시오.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의 제자들은 누구의 제자들입니까? 사울의 제자들입니다. 여러분, 삼 년 동안 아라비아 광야에서 훈련받고 다메섹에 와서 얼마나 열심히 가르치고 얼마나 열심히 복음을 전했으면 벌써 그의 제자들이 생겼다는 사실이 있죠. 그의 제자들이 훈련시켰던 그의 제자들이 성벽에 달아내어 광주리에 사울을 담고 성벽에서 내려서 도망하도록 했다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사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광주리를 타고 들창문으로 성벽을 내려가 그 손에서 벗었노라, 벗어났노라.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메섹의 유대인들은 사울을 죽일 수 없었습니다. 왜 죽일 수 없었습니까? 아직 하나님의 때가 아니었기 때문이지요. 다시 말하면 사울이 죽을 때가 아니란 말씀입니다. 다 그에게 사명이 남아 있기 때문이란 것이지요. 그래서 도망하도록 하나님이 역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아무리 인간들이 방법과 권력을 동원하고 지혜를 동원해도 하나님께서 하시려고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계획도 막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또한 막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사실이지요. 어떻게 해요? 생명싸개로 싸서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십니다. 주의 나래 아래 품으셔서 보호하여 주시는 거지요. 여러분, 사울에게 어떤 사명이 남아 있습니까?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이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다시 말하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한 그 사명이 아직 사울에게 남아 있었기 때문에 사울이 죽을, 죽도록 그냥 둘 수 없었다는 것이지요. 사명자는 사명이 끝나야 비로소 죽는다는 것이죠. 이것을 지금 우리식으로 말하면 우리가 왜 죽습니까? 나이 들어서 죽습니까? 병들어 죽습니까? 사고로 죽습니까? 아닙니다. 우리의 사명이 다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살아가도록 우리를 이 땅에 두신 목적이 다했기 때문에 죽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또 내가 살아있다는 것은 아직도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해야 할 일이 남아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니 오늘 또 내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살려두신 그 목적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깨닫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것이 가장 행복한 길이고 가장 큰 상급의 길이란 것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직장에서 일을 하면서 사업장에서 사업을 하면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오늘 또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하실 일이 있기 때문에 나를 오늘 또 일하게 하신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사랑 여러분, 오늘 또 여러분의 사명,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신 이유, 목적, 그 사명을 잘 깨닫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릇은 음식을 담는 것이 사명입니다. 전등은 불을 밝히는 것이 사명이지요. 마이크는 소리를 증폭시키는 것이 사명입니다. 그런데 이 마이크가 나 맛있는 음식을 담는 그릇이 될, 될 거야. 말이 됩니까? 말이 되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가 우리대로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사명이 다 있다는 것이요. 하나님은 저를 목사로 부르셔서 목양하도록 사명을 주셨습니다. 저의 부르심은, 제가 이 땅에 살아가는 것은 목회의 사명입니다. 근데 제가 이름이 큰데 이룰 성자입니다. 대성그룹을 세워서 대성그룹 회장이 되어서 수많은 교회를 세우고 해외 나가서 수많은 교회들을 세우고 선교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요? 전혀 아닙니다. 제 부르심은 목사입니다. 회장이 아니란 것이죠. 회장이 되어 아무리 큰 일을 하고 세상을 뒤집어 놓을 일을 해도 하나님 앞에는 꾸지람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보내신 목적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저를 목회하도록 시켰는데 엉뚱한 짓을 했기 때문에 상급 하나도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 세상에 큰 일을 하고 많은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또 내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하실 일이 무엇인지, 나만이 해야 할 사명이 무엇인가를 나에게 주셨기 때문에 오늘 또 살아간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그것이라면 아무리 보잘것없는 삶이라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삶이란 것을 잊지 마십시오.
비록 부족해도 목사로 부르시고 목양하도록 사명을 주신 하나님 앞에 제가 영동중앙교회를 잘 섬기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겁니다. 따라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의 사명을 따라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사명이 무엇인가를 깨닫지 못하고 오늘 또 피땀 흘려 살아간다면 하나님 기뻐하는 삶이 아니란 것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일을 여러분의 사명과 연관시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남은 생애가 가장 행복한 사명자의 생애가 되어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래서 오늘 또 살아가는 삶의 이유, 그 목적을 분명히 깨닫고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유대인들이 사울을 미워하여 사울을 죽이려고 공모했습니다. 죽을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께서 피할 길을 열어내셨습니다. 아직 사울에게 사명이 남아있기에 하나님께서 사울을 살려두셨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왜 죽느냐? 연세가 들어 죽는 게 아니라, 병들어 죽는 것이 아니라, 사고로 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땅에 두신 그 사명이 다하면 하나님이 불러가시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밖에 없는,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오늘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삶의 목적이 무엇인가, 사명이 무엇인가 분명히 깨닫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충성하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가장 기쁨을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내가 이 땅에 살아가는 삶이 또 사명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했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내가 이 땅에 왜 사는지 분명히 깨닫고 하나님 앞에 부르심 따라 사명 따라 살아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큰 상급받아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